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은 엔도 슈사쿠의 소설 마지막 순교자 발췌문이랑 관련 서평 자료들을 좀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걸 통해서 한 인물의 신앙 여정, 그 복잡한 내면을 한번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네, 아주 흥미로운 주제죠.
배경은 메이지 시대 초기 그 나가사키 근처 우라카미 나가노 마을이라는 곳이고요.
음.
정부가 금지했는데도 비밀리에 천주교 신앙을 지키던 그런 작은 공동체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파크레 키리스탄이라고 불렸던 분들이죠.
네, 이야기 중심에는 키스케라는 인물이 있어요. 뭐랄까 코끼리처럼 덩치는 큰데.
아, 네, 그 인물.
네, 근데 뱀 한 마리만 봐도 막 질겁할 정도로 겁이 아주 많은 그런 인물입니다. 오늘 저희가 이 자료들을 보면서 이 극심한 박해 속에서 키스케가 겪는 두려움, 또 신앙의 갈등, 이런 것들을 좀 같이 따라가 보려고 해요.
그의 여정이 오늘 우리에게도 생각할 거리를 던져줄 것 같습니다.
맞아요. 키스케의 그 유약함, 이게 뭐 특별한 상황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라 일상에서도 드러나요. 동료들한테 놀림받고 뭐 심지어 이웃마을 청년들한테 괴롭힘 당해도 그냥 꼭 참고 저항을 잘 못하죠.
심지어 나병 환자를 돌보는 당번이 됐을 때는 그 환자 모습이 흉측하다고 도망쳤다는 이야기도 나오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마을의 신앙 지도자인 쿠니타로 영감이라는 분이 키스케는 저거 겁쟁이라서 언젠가 유다처럼 예수님 배반할지도 모르겠다 이렇게 어, 걱정까지 할 정도였어요.
개인의 야약함도 있지만 그 당시 시대 상황을 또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아, 그렇죠. 그 시대가 참.
네, 천팔백오십팔 년에 통상조약 맺고 외국인들 신앙은 허용이 됐어요. 근데 음, 일본인에 대한 천주교 금지령, 금교령은 여전했거든요.
아, 자국민은 안 되고.
그렇죠. 그러다 천팔백육십오 년에 프랑스 프레티장 신부가 이 숨어 지내던 일본 천주교 신자들, 그러니까 카쿠레 키리스탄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게 이제 큰 사건이 된 거군요.
네, 이게 결국 막부의 주목을 받게 되고 박해로 이어지는 계기가 되죠.
결국 천팔백육십칠 년 그 나가노 마을의 대대적인 검거 선포, 이른바 우라카미 네 번째 박해가 닥칩니다. 폭풍우 치는 밤에 키스케를 포함해서 많은 신자들이 체포돼서 나가사키 사쿠라마치 감옥에 갇히게 되죠.
네, 그 감옥에서 도도이라는 아주 끔찍한 고문이 자행된다는 소문이 돌아요.
아, 그 도도이 고문 듣기만 해도 좀...
그렇죠. 손발, 목, 가슴을 막 밧줄로 꽁꽁 묶어서 등 뒤로 모아 매달고 매질한 다음에 또 물을 뿌려서 밧줄이 살을 파고들게 하는 방식이라고 하죠.
음...
그 소문이랑 또 실제 들려오는 비명소리에 키스케가 이제 극도의 공포에 휩싸입니다.
네. 그래서 결국 관리 앞에서 가장 먼저 돌아서겠습니다. 이렇게 외치면서 배교를 해요.
아, 첫 번째로.
네. 동료 진자부로는 그 뒷모습을 보면서 유다를 떠올렸다고 하고요.
참 안타까운 장면인데 이게 단순히 키스케 개인의 나약함으로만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 상황 자체가.
네, 극한 상황에서 인간이 겪는 그 심리적 압박, 공포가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거죠. 실제로 키스케 이후에 다른 신자들도 고문을 견디지 못하고 배교하는 경우가 계속 이어지거든요.
음, 정말 인간의 한계랄까? 그런 걸 시험하는 상황이었겠네요.
그렇습니다.
반면에 신앙을 지킨 진자부로나 젠노스케 같은 사람들은 츠와노라는 곳으로 유배를 갑니다. 처음에는 뭐 비교적 괜찮았다고 하는데 그것도 잠시였죠.
네, 개종을 계속 거부하니까 이제 혹독한 고문이 시작됩니다. 살얼음 낀 연못에 던져지는 물고문이라든지, 네, 그리고 사방 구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아주 작은 삼척 감옥에 가두는 그런 끔찍한 고문들이 이어지면서 와사부로, 야스타로 같은 사람들이 순교하게 됩니다.
아, 겨울에. 야스타로는 죽기 전에 성모님이 환시를 봤다고 고백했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네, 그런 기록 있죠. 당시 메이지 신정부도 사실 고민이 많았어요. 외국 영사들은 계속 항의를 하지, 국내에서는 또 금교 정책을 유지해야 하지.
아, 외교적인 문제도 있었군요.
네, 그래서 결국 주동자급 신자들을 각 지역으로 분산해서 유배 보내는 방식을 택한 겁니다. 이게 단순히 물리적인 탄압을 넘어서 정치적, 외교적 계산까지 깔려 있었던 거죠.
고문은 점점 더 잔혹해져서 신자들의 가족들, 심지어 어린아이들까지 동원됩니다. 진자부로의 어린 남동생 유지로가 십자가에 묶여서 매질이랑 추위 속에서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장면은 정말.
아, 정말 참혹하죠.
근데 그 모습을 지켜보면서 그 굳건하던 진자부로마저 왜 하느님은 침묵하시는가 이러면서 신앙의 위기를 겪게 돼요.
그렇죠. 그런 극한의 고통 앞에서 신념이 흔들리는 건 어쩌면 당연한 인간적인 반응일지도 모릅니다.
바로 그때 아주 남루한 모습의 거지가 츠와노 감옥에 나타납니다. 근데 진자부로가 딱 알아봐요.
아, 혹시
네, 바로 배교했던 키스케였던 거죠.
키스케가 다시 돌아왔군요.
네, 키스케가 눈물로 고백을 해요. 배교하고 나서 죄책감에 시달려서 술 마시고 방탕하게 생활하면서 잊어보려고 했는데 어린아이들까지 유배지로 끌려가는 모습을 보고 너무 괴로웠다고.
양심의 가책을 느낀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바닷가에서 어떤 신비한 목소리를 들었다고 말해요. 모두와 함께 가는 것만으로 좋다. 한 번 더 고문을 당하는 것이 두렵다면 도망쳐 나와도 좋고 나를 배반해도 좋아. 하지만 반드시 모두의 뒤를 따라 나거라.
아, 그 목소리. 엔도 슈사쿠 문학에서 자주 나타나는 그 연약함을 받아들이는 신의 목소리 같네요.
맞아요. 키스케는 여전히 두렵다고 말하면서도 돌아온 거예요.
네, 이게 중요해요. 키스케의 귀환은 무슨 영웅적인 회개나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네, 전혀 아니죠.
서평에서도 지적하듯이 자기의 나약함을 그대로 인정하면서도 어떻게든 공동체와 함께 있으려는 그 양심의 찔림? 거기에 반응한 최소한의 발걸음인 거죠.
음, 완벽하지 않지만 그래도.
네. 엔도 슈사쿠는 종종 이렇게 불완전한 인물들, 그들의 약한 발걸음 속에서 오히려 더 깊은 신앙의 의미를 탐구하는 것 같아요. 약함 속에서도 신앙은 존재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거죠.
다음 날 아침에 키스케가 이제 취조를 받으려고 끌려갈 때 진자부로가 낮은 목소리로 말하는 장면이 참 인상 깊어요. 키스케, 고통스러우면 돌아서게. 괜찮아. 자네가 이곳에 돌아온 것만으로도 예수님은 기뻐하고 계신다네. 기뻐하고 계시오.
아, 그 말 정말 많은 걸 생각하게 하는 대사죠.
네, 배교자를 막 정죄하고 비난하는 게 아니라 그 연약함 자체를 그냥 끌어안는 듯한 느낌을 주잖아요.
맞습니다. 서평에서도 그런 점을 강조하죠. 이 이야기가 단순히 누가 옳고 그르냐를 따지기보다 우리 자신의 나약함을 돌아보게 하고 또 타인에 대한 사랑과 용서, 그리고 각자 다른 형태의 신앙에 대해 성찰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완벽해야만 신앙인가? 뭐 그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완벽하지 않더라도 관계를 회복하려는 그 의지, 함께하려는 마음 자체가 중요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던져주는 것 같습니다.
결국 이 기스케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계속 묻는 것 같아요. 신앙이라는 게 정말 흔들리지 않는 그런 강인함만이 전부일까? 아니면 이렇게 실패하고 배반했을지라도 두려움 속에서도 다시 돌아와서 그저 공동체의 뒤를 따르려는 그 연약한 발걸음, 그 속에도 신앙이라고 부를 만한 어떤 것이 있을 수 있을까 하고 말이죠.
네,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정답은 없겠죠.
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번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